안녕하세요, 한보살입니다. 네, 오늘은 사업장에 상문살이 끼는 이유, 네, 이런 내용으로 말씀드릴게요. 상문살이라고 하죠. 모든 일이 막히고 갑자기 아프고 이런 증상이 시작이 되죠. 네, 다치기도 하고 이게 세면은 사망도 하고 합니다. 네, 그걸 주당이라고 그래요. 상문 맞았네, 주당 맞았네 그러잖아요. 상문은 그러니까 크게로 보면은 두 가지로 나눠요. 작은 상문, 소상문, 대상문 이렇게 나누는데, 소상문은 그러니까는 운수가 좀 안 좋은 해나 월, 그러니까 매달달이 안 좋아. 올해는 상문가 가면 안 돼 이럴 때 있어요. 점사나 누가 이렇게 일러줄 때가 있습니다. 아홉수야, 뭐 악삼재야, 뭐 이럴 때 있죠. 이제 요런 거를 소상문이라고 그래요. 네. 네, 그럴 때는 무조건 안 가셔야 돼요. 소상문 때는 예전보다는 상가집 근처도 안 가요. 그러니까 집안에 무슨 뭐 장례식장이 있거나 하면 돌아가고 막 굉장히 조심하고 그랬어요. 대상문은 그야말로 이제 하관하는 거 받거나 뭐 이런 거를 직접적으로, 그러니까 대상문 굉장히 좀 무섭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올해 가면 안 좋을 때가 있어요. 올해 2020년이죠. 네. 올해는 범띠하고 개띠, 예, 상가집 가면 안 좋아요. 네. 들은 거죠. 예, 조심하셔야 돼요. 예, 갔다 오시면 몸이 아프고 짜증나고 뭔가 일이 막히고 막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직접 장례식장, 그래서 하관, 예, 그거를 이제 봤단 말이에요. 근데 갑자기 아프고 다음날부터 으실으실 춥고 막 섬찟하고 자꾸 이제 일이 막히고 돈 막히고 잦은 사고 나고 그러면은 이거는 무조건 무당집에서 풀으셔야 돼요. 잠시 막히고 가는 게 아니라 이거는 심하면 초전 박살 난다고 그래요. 네, 목숨까지도 좀 안 좋고 병원에서는 원인이 없습니다. 네, 상문은 왜 낄까요? 네.
여러 가지 경우가 있는데, 망자가 초상 나의 상에 안 왔으면 할 경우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왜 그러냐? 사람과 사람하고도 궁합 있잖아요. 근데 괜히 싫은 사람 있죠. 괜히 같이 있는데 괜히 싫은 사람 있어요. 미운 사람 있어요. 예. 저 사람 싫어. 아유, 쟤는 좀 빠졌으면 좋겠어 하는 사람 있죠. 네. 망자가 원치 않을 경우가 있답니다. 네. 또 생전에 그 돌아가신 양반한테 조금 쓴소리 했거나 안 좋은 소리를 해서 가슴에 멍을 지게 된 경우는 싫어한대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누구에게나 좋은 말을 해야 됩니다. 원한을 사면 안 되지요. 뭐 돈 줄 게 있는데 돈 받을 사람이 돌아가셨다고 그래서 가는 사람은 없어요. 그냥 멋 모르고 가요. 회사 동료가. 근데 살아있을 때 아, 당신은 이거밖에 안 해? 뭐 이렇게 조금 의기소침하게 만든 주인공이 거기 가면 싫어하겠죠. 죽은 것도 억울한데. 그래서 망자가 원치 않을 경우도 상문이 낀답니다. 원한이 되는 거죠. 또 사주에 상문살이 평생 따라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분은 평생 안 가야 돼요. 그런 분은 꼭 평생 부적, 상문 부적 갖고 다니셔야 돼요. 상문 부적은 평생 부적입니다. 또 기가 약한 사람 있죠. 매일 비실비실거리고, <laughs> 네, 조그만 저기에도 막 놀래고 막 이런 사람들 기가 약하다 그러죠. 원래 태어나는데 몸이 약한 사람 있어요. 아픈 사람은 상갓집 안 가야 돼요. 또 신기 있는 사람, 네, 따라들 수 있어요. 사람마다 차이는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기가 좋아야 된다 그래요. 좋은 생각, 중심 잘 잡고 있고, 네, 차이는 있지요. 부득이 갈 경우가 있습니다. 갈 경우는 절대 그곳에 음식 드시면 안 되고요. 또 망자한테 절하는 것도 좀 하지 말라 그래요. 그냥 접수하고 부주만 하고 이렇게 나오라 합니다. 그리고 아무리 친한 사람이 뒤에서 불러도 뒤돌아보지 말라는 말이 있어요. 네, 그거 맞는 것 같아요. 네. 부득이 갔다 올 경우에 우리들 보면은 뭐 여러 가지 방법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공중 화장실 정도는 꼭 좀 들리라고 그래요. 왜 그럴까요? 귀신은 음한 곳을 좋아하고요. 쾌쾌한 곳을 좋아해요. 네. 그래서 화장실, 뭐 노래방, 또 뭐 일반 술집 막 이런 데 있죠. 그런 곳에 좀 많다 그러죠.
보는 분들이, 눈으로 보는 분들이 휙 지나갔어 뭐 이러죠. 그래서 귀신은 쾌쾌한 곳을 좋아한답니다. 어둡고, 그래서 항상 깔끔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네, 그런 장사하시는 분들, 사업장들. 그러면은 우리들이 뭐 이렇게 보면은 상주든 거기 갔다 오신 분들이든 오늘 갔다 왔다가 내일은 또 사회생활 해야 되니까 이리저리 막 다니잖아요. 편의점부터 시작해서 막 이리저리 다니잖아요. 음식점도 갈 거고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래서 상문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네. 방법은 항상 깔끔해야 됩니다. 항상 청소하시는 곳은 좀 덜 탑니다. 네. 항상 깔끔하고 물기 없게 하고 깔끔하게 하라는 거예요. 상가집 가기 전에 전화를 받았어요. 근데 그 전화 받고 괜히 그 전화 받고 나서부터 찝찝하고 뒷목이 조금 서늘하고 뭔가 조금 싫고 막 그러면은 무조건 안 가셔야 돼. 우리나라 사람은 특유의 그 혼자 그 촉이 있어요. 어느 정도는 다 있어요. 그래서 누가 가까운 분이 돌아가셨다 하더라도 찝찝하는 뭐가 으쓱하거나 소름 끼치거나 가기 싫으면 가지 마세요. 네. 대표적인 게 이제 구역질이 좀 날라 그래요. 안 가셔야 돼요. 이미 들은 상문이에요. 네. 그랬을 때 우리 상문 타면은 대표 하는 게 이제 뭐 된장 풀고 신김치 넣고 콩나물 넣고 그걸 밥 넣고 끓이잖아요. 그래서 훌훌 풀어냈다 그래 옛날부터. 근데 상문이 친 사람은 그 냄새가 구수합니다. 제대로 탄 겁니다. 네, 그럼 얼른 무당집 가셔야 돼요. 네. 그걸로 뭐 큰 굿을 할 건 아니죠. 풀인데 급성으로 뭐가 온 거라 얼른 잠깐 풀이하면 괜찮아요.
그 사업장 같은 데는 스스로 진단할 수 있는 그런 현상들이 있나요? 상문이 꼈다라고 느낄 수 있을까요?
그 사업장에 보면 종업원도 있고 사장님도 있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도 있죠. 거기 중에 뭐 보면은 꼭 보면은 뭐 이렇게 문자가 뜨잖아요. 뭐 북어 문자 뜨잖아요. 근데 그러고 나서 뭐 좀 안 좋다 했을 때, 그럴 때는 얼른 풀거나 그 상문을 뭐 부적으로도 하고 풀이로도 하고 그러죠. 근데 그 며칠 지나다가 휙 나갈 때가 있고 안 탈 때가 있어요. 근데 3일이 지나면, 3일 정도 지나서부터 더 안 되고 콱 그 어떤 주문이 중단된다든가 손이 확 막혔다 들어오는데도 좀 이상한 사람이 들어온다. 예, 일 잘하는 사람이 갑자기 그만둘라 그러고 속썩인다. 그럼 상문 탄 거예요. 네.
이 신땅에 부모님이 돌아가시던 누가 돌아가시던 49일 전에 신땅에 오시는 분들 좀 있으세요. 네, 안 좋습니다. 왜 안 좋을까요? 네, 이런 곳은 무당네는 혼을 달래는 곳입니다. 만약에 그런 혼이 이제 따라 들어오면은 저희들은 구타라 소리밖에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듣고도 괜히 찝찝하지요. 근데 49일 전에는 이런 데 안 다니는 게 좋아요. 무속인이 뭘 하라고 하는 게 당연한 것이고 또 들으면 찝찝하고요. 상주가 그렇게 많이 돌아다니는 건 좋지 않습니다. 근데 왜 오냐면 잘 가셨나 궁금해요. 네. 궁금할 그 49제 궁금하지만 이런 곳은 이제 혼을 달래주는 곳이라 달래실 거면은 오셔라. 네, 안 다니는 게 서로 맞습니다. 네, 상문 타는 사람은 대단하게 타는 살입니다. 그래서 항상 그 기가 좋아야 됩니다. 식사 잘하시고 건강 유지하셔야 되지요. 네, 그래서 그런 불상사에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